설기네 테이크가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저는 우연찮게 페북에서 네, 동영상 몇 개가 사랑을 받아서 그래서 이제 어찌어찌 하다가 유튜브로 넘어오게 된 타입인데, 그때 페북에서 여러 가지 메이크업이나 어, 꿀팁 같은 걸 많이 올렸었거든요. 영상 주제를. 근데 거기에서 아마도 가장 많이 사랑받은 게 탈색 꿀팁 영상이었어요. 머리가 상하지 않고 탈색하는 방법이랑 셀프 탈색에서 그리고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고, 그때 조회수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를 업로드하기엔 너무도 <laughs> 저화질이라서 다시 찍어서 업로드하려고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일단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제 머리 탈색약이랑 쓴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는 상하지 않게, 머리가 상하지 않게 탈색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제가 원래 머리카락이 여기 밑에까지 왔었는데 잘라내면서 투톤이 사라졌었어요. 근데 이제 이 주제로 동영상을 찍으려면은 제가 탈색을 잘 했는지 못했는지를 보여드려야 하니까, 그래서 탈색, 투톤 탈색을, 그라데이션 탈색을 며칠 전에 미리 해뒀고요. 그래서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제가 쓰는 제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제품으로 전체 탈색을 했어요. 이게 탈색약인데 어, 조금 독특한, <laughs> 탈색약치고 굉장히 독특한 제품이에요. 다른 탈색약들은 조금 꾸덕한데 얘는 좀, 어, 음, 거품 염색약처럼 간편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좋게 말하면은 자연스럽게 탈색이 되고 나쁘게 말하면 탈색이 잘 안 되는 제품이에요. 아마도 이 탈색약으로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를 했을 거예요. 전체 탈색을. 뿌리 탈색 대신에 그냥 전체적으로 탈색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 칼라, 다섯 번 탈색했는데 이 정도 칼라인 거 보면 감이 오시죠? 이거의 특징은 탈색, 기존 일반 탈색약들로 탈색을 하면은 모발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탈색을 해서 주황기가 도는 모발이 있고 노란색을 띠는 모발이 있는데, 저는 노란기를 띠는 모발인데 어, 이걸로 하면은 조금 염색한 것 같이 탈색이 된다고 해야 되나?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염색과 탈색의 사이? 같은 느낌이에요. 머리가 많이 상하지는 않는 제품이에요. 일정 칼라 어느 정도 탈색이 되면은 거기에서 더 이상은 탈색이 되지 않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크림 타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그래서 이 전체적인 모발은 이 탈색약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투톤은 이 탈색약으로 한 건데요. 이거는 이제 많이 보신 파란색 탈색약 아시죠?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는 탈색이 아주 잘 되고요. 머리도 그만큼 좀 상하는 편이고 양이 얼마 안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이만큼 투톤을 그라데이션으로 한 건데 이만큼 하는데 이 탈색약이 여섯 개가 들었어요. 전체 탈색하거나 할 때 조금 불편한, 여러 개를 사서 이렇게 믹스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탈색이 잘 된다는 거. 이 두 가지 제품 다 아리따움 제품이고요. 어, 제가 이런 탈색약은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사보고 뭐 딴 데서 사봤는데 글쎄요, 로드샵 중에서는 아리따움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아리따움에서 샀고요. 가격이 뭐 이렇게 들어보시면 가-, 돈이 많이 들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리따움은 탈색, 염색약, 헤어라인 제품을 오십 퍼센트를 자주 하기 때문에 저는 오십 퍼센트 할 때 여러 개 쟁여놓는 편이에요. 지금 이것도 박스 안에 박스채로 쟁여뒀거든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할 때 구매하시면 저렴하게 탈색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주제는 어떻게 머리가 상하지 않고 탈색하느냐예요. 이 내용 때문에 페북에서 영상이 많이 공유가 되고 댓글이 많이 달렸었어요. 진짜 머리가 상하지 않는 저만, 저만의 꿀팁? 제가 어디서 보고 한 꿀팁이 아니고요. 제가 어떻게 어떻게 생각을 하다가 했는데 되게 효과가 좋아서 다른 분들께 동영상으로 알려드렸더니 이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신 그런 꿀팁이에요. 일단 그 비밀의 주인공은 이 헤어 오일입니다. 이 제품으로 어떻게 하느냐? 머리를 감은 지 이십, 적어도 이십사 시간이 지난 후에 탈색을 하는 거고요. 이 헤어 오일을 탈색할 모발에 떡칠을 해주는 거예요. 염색에도 괜찮고 탈색에도 괜찮고 둘 다 적용이 되는 건데 탈색하기 전에 제가 만약에 이만큼 투톤을 할 거면은 여기까지 머리에 물이 묻지 않은 상태에서 떡칠을 해주는 거, 오일을. 몇 번 짜서 해주는 정도의 떡칠이 아니고요. 진짜 뚜껑을 돌려서 열어서 이렇게 부어가지고 머리에 진짜 많이 발라주는 거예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뜸을 들여주고요. 이게 어느 정도 흡수도 되고 좀 코팅도 되게 뜸을 들여주고 그 다음에 탈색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정말 안 상하는 걸 진짜 체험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여기 끝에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거의 백발이거든요. 끝에는 아예 백발이고 끝에는 거의 탈색을 한 열 번도 넘게 했을 거예요. 제가 탈색을 되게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머리에 장난치는 걸 좋아해서 헤어에 이거저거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런데도 안 끊어지고 머리가 상하지가 않았어요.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안 상했냐, 어, 나도 너처럼 탈색을 하고 싶은데, 아니면 나도 탈색을 했는데 머릿결이 많이 상했다 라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의 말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이 방법을 통해서 머리가 덜 상했고요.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탈색을 해주고 하니까 오히려 머릿결이 좋아지는, 탈색 후에 머릿결이 오히려 좋아진 친구들도 있었고 효과가 진짜 빠방하다는 <laughs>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진짜 추천이에요. 헤어 쪽 종사하시는 분들은 제가 막 이런 동영상을 찍었더니 그때 댓글에 막 아, 저러면 탈색이 잘 안 된다, 염색이 잘 안 된다 하셨는데 네, 제 모발 보면 감이 오지 않으시나요? <laughs> 탈색도 굉장히 잘 됐고요. 그리고 다 뭐 이거 오일을 발랐을 때 안 발랐을 때 똑같아요. 효과는. 염색도 다 잘 되고 제 친구들, 저는 염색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염색이 잘 될지 안 될지는 몰랐는데 친구들도 컬러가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헤어 오일을 바르고 하면은 머릿결이 안 상해요. 그리고 이, 이 헤어 오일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 제품이 정말 좋아서가 아니고요. 이게 아리따움이나 올리브영이나 왓슨스 같은 데서 항상 오십 퍼센트나 원 플러스 원을 하는 제품이에요. 굳이 엄청 좋은 제품을 쓸 필요 없고요. 이걸로만 해줘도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 제품 추천드려요. 목이 아파. 그리고 세 번째 주제는 그라데이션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뭐 탈색 과정을 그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헤어 오일을 발랐죠. 떡칠을 했어요. 그러면은 하고 나서 머리를 반 갈라서 앞으로 가져와요. 이거를 절반으로 나눠요. 앞에 머리랑 뒤에 머리로. 이렇게 절반을 나눠서 머리끈 왜 고무 있잖아요. 싼 거 그런 걸로 묶는데 앞에 길이가 이 정도를 묶었다면은 뒤에 머리는 여기보다 좀 더 위로 해서 그 위를 묶어줘야 돼요. 왜냐면은 뒤에 머리를 가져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길이가 좀 더 짧아졌어요. 이걸 뒤로 내놓으면은 제가 이거를 좀 더 위로 했을 때 뒤로 내놓으면 여기 길이랑 맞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보다 좀 더 위로 머리를 묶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네 개로 묶어주면 되는 거고, 일단 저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저 보면 이렇게 들쑥날쑥 옴브레 헤어처럼 자연스럽게 돼 있죠. 그걸 어떻게 하냐면 머리 이렇게 묶은 상태에서 일단 몇 가닥 빼놔요. 너무 크게 빼시면 안 되고요. 자잘자잘하게 가닥을 많이 빼놔요. 그러면은 이제 들쑥날쑥한 머리가 이미, 이미 일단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갖춰져 있겠죠. 들쑥날쑥하니까 이제 거기에서 그라데이션을 해주는 건데, 일단 탈색이 잘 되려면은, 색깔이 많이 빠지려면은 요건이 열이 있어야 되고요. 열이 있으면 더 탈색이 잘 되고, 많이 탈색약을 많이 발랐으면 탈색이 더 잘 되고, 시간을 오래 두면 탈색이 더 잘 되는데 열을 가하면 머릿결이 많이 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열은 가하지 않고 시간과 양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끝에가 제일 밝아야 되고 점점 점점 덜 밝아야겠죠. 내가 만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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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다. 그런 식으로 구역을 단계를 나누고요. 단계를 나눈 다음에 이제 맨 첫 번째 단계 이만큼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이만큼을 탈색약을 많이 발라요. 진짜 푹 젖을 정도로 해줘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은 얼룩지거든요. 조금이라도 덜 묻은 곳이 있으면 얼룩지기 때문에 탈색약을 정말 많이 발라줘야 되고, 그래서 끝에를 한 다음에 십 분이나 십오 분 있다가 그 다음 단계, 십 분이나 십오 분 있다가 그 다음 단계 이렇게 올라가면은 탈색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고요. 그리고 이만큼 처음에 첫 번째 단계 때 이만큼을 발랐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때 두 번째 단계 부분, 안 발린 부분만 바르는 게 아니고요. 다시 끝까지 다시 발라줘요. 말라있을 거거든요. 탈색약이 많이 묻으면 탈색이 잘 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가 한 번 더 탈색이 조금 더 돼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 때 또 끝까지 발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끝에가 많이 밝게. 탈색을 할 때 첫 번째 단계 할 때 여기만 발라주고 여기만 발라주고 여기만 발라주게 되면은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지가 않고요. 그리고 끝에가 생각보다 탈색한 것 같지가 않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뭐 끝에는 전에 염색했었나 보다 정도로밖에 탈색이 되지가 않아요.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시 여기부터 끝까지, 그리고 다시 여기부터 끝까지 이렇게 해야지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고요. 탈색을 해주지 않을 부분하고 탈색해줄 부분하고 이 경계가 너무 지면 이상하기 때문에 다 바른 후에 되게 얇게 경계를 살짝 풀어줘요. 위로 조금 올려주면서 약하게 발라주면은 조금 이렇게 퍼져, 퍼지게 발라주면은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예요. 탈색약 바를 때 정말 주의할 점이 탈색약은 꾸덕한 편이에요. 물 같지 않고 꾸덕한 편이기 때문에 제가 앞에 바르고 뒤에 바르잖아요. 그럼 안에 흡수가 되지는 않아요. 안에는 하나도 안 발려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발라야 되냐면은 앞면 바르고 뒤집어서 뒷면을 바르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 벌려줘가면서 바르고 또 벌려서 바르고 벌려서 바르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안 발린 부분이 없는지 굉장히 세세하게 발라줘야 돼요. 묶었잖아요, 머리카락을. 그래서 뭉쳐있기 때문에 펴서 안 발린 부분 없이 골고루 발라줘야 됩니다. 근데 이 단계에서 조금이라도 덜 발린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을 거예요. 어디 엄청 많이 발리고 어디, 어디는 조금 발리고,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러운 옴브레 헤어가 막 여기 조금 밝고 여기는 좀 덜 밝고 이런 식으로 데코부코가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자연스럽고 예쁠 수가 있으니까 다 발라주되 너무 집착을 <laughs> 하지는, 왜냐면 여기를 막 이십 분 동안 바르고 있으면 다른 모발은 탈색이 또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속도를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시간을 맞춰줘야 돼서 네, 그렇게 탈색을 해줘야 됩니다. 저처럼 성공적인 탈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